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방구석 게이머입니다. 아, 오늘 할 것은 바로 여러가지 탈 것들인데요. 아, 일단은 뭐 지금 오늘은 이번에 뭐 모드를 이렇게 찾아다니다 보니까 여러가지 좀 탈 것들이 있는 그런 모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탈 것 한번 타보고요. 그 다음에 역시 탈 것만 타면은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에는 여기 모드에 원펀맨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원펀맨의 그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장갑, 그 장갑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 장갑이 바로 이 글러브인데 원펀치로 모두들을 한방에 보내는 장갑. 역시 한방에 보내는 장갑이라서 지금 사냥꾼 유물, 우리의 유물, 거대함의 유물, 기만, 현명함 이렇게 여러가지 유물들이 필요한데요. 그래서 오늘 그 유물들 구하러 갈 거고요. 그리고 기만은 제가 아마 다른 맵에서 그 다른 맵에서 저 유물을 구할 수 있는 걸로 지금은 제가 알고 있어서, 그래서 저거는 지금 데이터 전송을 해서 저거는 지금 오벨리스크에 기만의 유물을 한 개 넣어놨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아일랜드에서 구할 수 있는 유물들이니까 한번 저 유물들 오늘 구하면서 탈 것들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탈 것! <laughs> 이거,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그 영화, 영화 트론! 트론에서 나오는? 근데 이미 누가 타고 있는데 이게 과연 탑승. 아! 아, 아 잠시만. 스킨을 잠깐 벗도록 할게요. 멋이 좀. 음. <laughs> 오, 오, 이거 좋은데? 오, 야, 야, 이거 꽤 좋다. 어, 야, 어, 어, 방금 어떻게 올라간 거지? 이런 식으로. <laughs> 일단 뭐 이 모드 자체가 좀 기본적으로 영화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탈 것들을 배경으로 한 그런 모드인 것 같은데, 와, 이거 대박이다. 앞으로 공룡들을 타고 다닐 필요 없이 트론 이거 하나만 있다면은. 뭐야 또? 뭐야? 뭐지? 어, 무슨 소리야? 어, 지금 주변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, 어, 방금 막 누군가가 무언가를 막 쏘는 소리였거든요. 어쨌든 오늘 첫 번째로 안녕하세요. 뭐야 애들.
<laughs> 아니, 너희들이 도대체 아, 이해가 안 되네. 아, 트럭 이거 되게 좋다. 일단 깐지가 나니까. 어, 오, 낙사 데미지도 안 받아. 이야, 이거, 이거 진짜 밤에 봤을 때 뭐 물론 이동 면에서도 훨씬 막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지만 밤에 봤을 때 이게 진짜 멋있다. 와, 밤에 봤을 때 엄청나게 깐지나는데? 이게 주변에서 이렇게 부, 비, 불빛이 들어오고 그리고 나 자신을 이렇게 스킨으로 가려줄 수가 있으니까 와, 진짜 미래다. 더 이상 더 이상 과거가 아니다. <laughs> 와, 대박. 자, 그 다음 탈 곳이 폴리스 박스? 전화 박스인데 이건? 뭐야 뭐야 뭐야, 뭐 오는 거 아니지? 이게 무슨 폴리스 박스라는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이건 좀, 이것도 근데 지금 이 모드 자체가 영화의, 영화를 좀 배경으로 한 그런 모드라서 이런, 야! <laughs> 야, 난다! 와, 전화, 야, 전화 박스로 날 수 있네? 어, 그거 되게 나, 거기다가 이동 속도도 엄청나게 좋아요. 아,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정말 이거는 이동, 이동용으로만 사용이 가능한 그런 모드라서 이게 막 따로 공격이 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긴 한데. 어, 뭐, 어, 뭐지? 뭐 해리포터 그런 데 나오는 건가? 어, 근데 이거 이동 속도가 되게 빠르다. 아, 전화 박스로 날고 있어! 응, 어쨌든. 아, 이것도, 이것도 뭐 신기하다. 전화 박스 이것도 있는데, 뭔가 그래도 확실히, 어, 뭔가 어, 들어가는 모션 있네? <laughs> 이렇게 들어가는 모션이 있어요. 그리고 오토바이도 아까 보니까 이런 식으로 탑승하는 모션도 있고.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방구석 게임입니다. 아, 오늘 할 것은 바로 여러가지 탈 것들인데요. 아, 일단은 뭐 지금 오늘은 이번에 뭐 모드를 이렇게 찾아다니다 보니까 여러가지 좀 탈 것들이 있는 그런 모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탈 것 한번 타보고요. 그 다음에 역시 탈 것만 타면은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에는 여기 모드에 원펀맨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원펀맨의 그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장갑, 그 장갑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 장갑이 바로 이 글러브인데 원펀치로 모두들을 한 방에 보내는 장갑. 역시 한 방에 보내는 장갑이라서 지금 사냥꾼 유물, 우리의 유물, 거대함의 유물, 기만, 현명함 이렇게 여러가지 유물들이 필요한데, 그래서 오늘 그 유물들 구하러 갈 거고요. 그리고 기만은 제가 아마 다른 맵에서 그 다른 맵에서 저 유물을 구할 수 있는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어서, 그래서 저거는 지금 데이터 전송을 해서 저거는 지금 오벨리스크에 기만의 유물을 한 개 넣어놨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아일랜드에서 구할 수 있는 유물들이니까 한번 저 어! 오, 지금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소리가 들리면서, 와, 이동속도 일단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것도. 와, 어제 봤던 유에프오만큼이나 정말 어마무시한 속도로 가는데, 잠시 이게 엔씨씨 일칠공일? 이게 뭐지? 저 어쨌든 크기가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커서, 커서 탑승이 지금 안 될 정도로, 아! 탑승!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살짝 언덕 있어서 그나마 탔네. 우와, 우주 비행선인데요. 와, 일단은 뭐 이것도 지금 방금 잠깐 찾아봤는데 스타트렉이라는 영화에 나오는, 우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에 나오는, 거기에 나오는 비행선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것 또한 가지고 있다면은, 와, 조종이 너무 어렵다. 근데 <laughs> 맵 한, 맵, 맵을 완전 뒤덮을 정도로 정말 커서, 와, 진짜 우주 비행선답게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그런, 어, 살짝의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, 앞쪽에는 뭐 이런 빛이 나오는 것도 있고, 어, 근데 이거 구경하는 것도 힘들다. 이게 많이 탈 수 있으면 좀 좋을 텐데. 어, 아쉽게 <laughs> 타-, 탑승은 혼자만 가능한 그런 건 것 같아요. 와, 이거 진짜 여러 명에서 한 몇십 명에서 탑승해가지고, 어, 어, 사라지네 자꾸. 와, 어쨌든, <laughs> 와, 이거 너무 심취했는데? 와, 대박. 이거 하나만 있다면은, 이거 하나를 가지고 멀티 서버를 가서, 어, 탑승 안 된다 또. 아, 여기서, 여기서 탑승이 가능하구나. 빰빠밤 빠바바밤. 와우, <laughs> 아, 이것도 확실히 이거는 좀 뭔가 다른 트론이나 뭐 그런 것보다 더 뭔가 좀 퀄리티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섬만 할 정도로 솔직히 뭐 좀 과장을 하자면 정말 이 섬만 할 정도로 섬의 반을 뒤덮을 수 있는 그런 우주 비행선이에요. 자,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방구석 게임입니다. 아, 오늘 할 것은 바로 여러가지 탈 것들인데요. 아, 일단은 뭐 지금 오늘은 이번에 뭐 모드를 이렇게 찾아다니다 보니까 여러가지 좀 탈 것들이 있는 그런 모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탈 것 한번 타보고요. 그 다음에 역시 탈 것만 타면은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에는 여기 모드에 원펀맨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원펀맨의 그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장갑, 그 장갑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 장갑이 바로 이 글러브인데 원펀치로 모두들을 한방에 보내는 장갑. 역시 한방에 보내는 장갑이라서 지금 사냥꾼 유물, 우리의 유물, 거대함의 유물, 기만, 현명함 이렇게 여러가지 유물들이 필요한데요. 그래서 오늘 그 유물들을 구하러 갈 거고요. 그리고 기만은 제가 아마 다른 맵에서 그 다른 맵에서 저 유물을 구할 수 있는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어서, 그래서 저거는 지금 데이터 전송을 해서 저거는 지금 오벨리스크에 기만의 유물을 한 개 넣어놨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아일랜드에서 구할 수 있는 유물들이니까 한번 자, 이것도, 이것도 한번 타보고 이동 속도나 그런 거를, 아 역시 아 역시 역시 저게 그 다음 버전이 맞네요. 어, 이거는 아까 방금 저것보다는 이동 속도가 좀 더 느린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따로 이제 딱 타는 것밖에 보여줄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. 이 모드가 그렇게 막 인기 있는 모드는 아니고요. 그냥 제가 찾다가 어떻게 본 모드라서 이것도 그래서 뭐 공격이 된다거나 그러면 조금 더 볼거리가 많을 텐데 아직 뭐 특별한 기능이 아무것도 없는 그냥 오로지 이동 수단을 위해서 만들어진 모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많이 볼거리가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볼 것은 잠수함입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별의 별걸 다 만든다 진짜. 오?
어, 지금 자세히 들어보시면은 그 레이더 돌아가는 소리? 좀 그런 느낌인데, 와, 이거 분위기 좋다. 지금 잠수함? 정말 긴 잠수함이에요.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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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니, 아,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잠수함을 타고 있지만 물속에 들어가면은 제 산소가 딸라요. 산소가 부족해지는 그런 증상이 있는데, 그런 현상이 있는데, 그래도 이 잠수함 나름 이동 속도로 이 정도면 정말 이동 속도가 많이, 이동 속도가 많이 빠른 편이라서. 아, 근데 너무 길다. 어, 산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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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소. 아, 이거는 조금 좀 아쉽지 않나. 아, 산소만 잘 좀 어떻게 할 수, 해줄 수 있었다면은 정말 최고인데, 이거는 이 짧은 산소로 한번 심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오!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심해는 나름 빨리 오는 것 같은데, 그 다음 산소가 부족해요. <laughs> 오, 야야야야야야야, 끼었어, 끼. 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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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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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소. 제발, 제발. 잡을 수 있다. 와, 와, 잠수함을 타는데 산소를 걱정해야 되는 <laughs> 그런, 그런 잠수함인데, 뭐 이동 속도나 뭐 그런 거나 외관상 일단 보기 좋기 때문에. 오우씨, 이것도 멋은 있다 확실히. 자, 오늘 뭐 간단하게 뭐 탈 것들을 한번 이렇게 만나봤는데요. 역시 오늘의 주제는 원펀맨입니다. 지금부터 일부러 그래서 창도 준비를 하고, 창도 준비를 하고 화염 방사기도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유물 구하기 프로젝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비행선을 타고 한번 동굴 빠르게 유물들을 모아서, 비행선 잘 있어, 여기 잘 있어야 돼, 기다려. 지금부터 유물사냥 갑니다. 첫 번째 거대한 유물 획득! 자, 그 다음 사냥꾼의 유물 획득! 현망함의 유물 획득! 하늘군주 획득! 탐닛 획득!
아, 너무 어렵다. 근데 진짜 아, 미쳐버릴 것 같다. 아, 자, 대망의 마지막 면역의 유물 획득! 드디어 재료들이 다 모였으니까 원펀맨 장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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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진짜 재료가 이런, 솔직히 정말 이런 재료가 들어가는 장갑, 장갑은 본 적이 없어요. 일단 아머가 이십만. <laughs> 아머가 무려 이십만에 달하는 원펀맨 장갑. 아, 오, 오, 왼쪽 아, <laughs> 왼쪽 아래 그, 아, 주인공 이름 뭐더라? 아, 주인공 이름이 사이타마, 사이타마, 사이타마를 능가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이 장갑, 이거 설마 모든 보스몹 등등 모든 공룡들을 한 방에 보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<laughs> 노력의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. 대박! <laughs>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 사이타마를 능가하는 원펀맨. 자, 일단 보스들을 먼저 잡기 전에 한번 이 잠시 어, 돋보기를 잠깐 해서 레벨 천 렙에 달하는 알파 티렉스, 체력이 오십칠만이에요. 과연, 과연 이 녀석도 한 방에 원펀치로 가능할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아, 잠시만, 이거 너무 사기인데? 오, 어쨌든 오십팔만, 오십칠만, 오십팔만에 달하는 티렉스, 알파 티렉스가 한 방에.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보스 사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보실 녀석이 이제 본격적인 보스 이천 레벨 브루드마더 임대어. 과연 체력이 얼마나 될지.
이십, 어, 잠시만, 몇 천이야? <laughs> 체력이 지금 천사백만? 천사백만 정도에 달하는 브루드 마더, 과연 원펀치로 가능할지 갑니다. 와, 사기다 사기. 체력 천사백만이 원펀치로 단 한 방에 가는 이 장갑만 있다면은 뭔들 안 무섭겠습니까 이제. 와, 대박. 그렇다면 한번 드래곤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 보스인 드래곤인데요. 과연 레벨은 어떨지. 제가 레벨을 이만으로 <laughs> 지정을 했어요. 체력이 일십, 백, 천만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천백만에 달하는 드래곤. 과연 원펀치 가능할지. 아, 진짜. 원펀치, 원펀치. 그럼 갑니다. 원펀치! 이 녀석은 꽤 버티는데 확실히 방어력이 높다, 높은 녀석이다 보니 지금 한 방에 <laughs> 오백만. 아, 그래도 역시 사, 만화에서 보시면 사이타마도 한 방에 못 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한 방 더. <laughs> 와, 드래곤은 두 방에. 아, 레벨이 확실히 좀 높다 보니 두 방에 보내는 조금 아쉬운 결과가 있었지만 그래도 드래곤을 두 방에 보내는 그런 전대미문의 사건은 없었기에, 와, 이 진짜 노력, 솔직히 이 정도의 이 정도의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다면은 아까의 그 정도 노력은 정말 별거 아닌 것 같네요. 와, 진짜 대박. 이 정도면은 아크 서바이벌 최종 아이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어마무시한 원펀맨 장갑, 뭐 다양하게 한번 만나봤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못 봤었는데 이 장갑을 끼면은 근접 공격력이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억 단위로 증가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공격력을 한번 올릴 때마다 오천만? 오백만? 오백만 정도씩 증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아까 원펀맨의 원펀치 능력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뭐, 오늘은 뭐 크게 잡거나 그러진 않았고요. 어, 오늘은 뭐 탈 것 위주로 많이 이렇게 둘러봤었는데요. 지금 뒤에 보시면은 뭐 슈퍼카, 이런 슈퍼카들도 이런 식으로 있는데 타지는 못하고 그냥 이거는 장식용으로 놔두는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최고의 엠브이피 비행선. 자, 오늘 그래도 뭐 <laughs> 나름 재미있게 잘 구경했던 것 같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